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Fuck me, I'm looking in the mirror, so foggy.
이제 지난 십 년간 보면은 워터파크를 경쟁적으로 만들어 왔는데, 아, 조금 색다르게 하고 싶은 곳, 아니면 워터파크도 있는데 실내 하프파이프도 같이 만들거나 그러고 그럴 생각이 있거나, 아니면 워터파크 호텔 계속 호텔을 계속 짓고 또 호텔 짓고 이러는데 그거 돈 크게 들어가니까 그거보다는 좀 다르게 투자할 만한 곳, 스키장 중에 스키장, 그런 이제 지역 유치를 하고 싶은 지자체, 그리고 스포츠 시설을 짓고 싶은 이제 기업들, 요런 관계자분들의 요거 이제 얘기 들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드래곤, 드래곤 이 실내 파이프 깎는 기계가 있다는 저기 이제 그 조건 하에서, 예. 아, 그리고 그 전에 웅진 플레이 도시 안 되는데 되겠다. 우-, 웅진 플레이 도시는요, 냉기 파이프를 바닥에 안 깔았어요. 그래서 출발부터가 잘 안 됐던 거고, 거기는 기준이 안 돼요. 미사카가 몇십 년 동안 되고 있다. 그게 중요한 거고, 거기에다가 추가로 저는 이제 캠핑장, 캠핑장하고 이제 경사가 완만한 뭐 강 따라서 갈 수 있는 뭐 자전거길, 요걸 같이 할 수 있으면 실내 파이프가 안정적으로 될 수 있다. 거리가 어느 정도? 대명, 대명 정도까지. 대명하고 월리가 거-, 이제 차로 갔을 때 소요 시간이 한 삼십 분 더 걸린다고 보면 되거든요. 한 이십 분, 이십 분 이상, 이십 분, 삼십 분 사이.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강촌, 지산, 양지, 곤지암 요 정도 거리까지는 많이 아, 안정권. 그러니까 수-, 수도권 이게 이천오백만, 뭐 삼천만 여기 수도권에 몰려 사는데 그 잠재적 고객이 수요가 될 수 있다. 어떻게 비싸게 호텔 짓고 워터파크 짓지 말고 그거보다는 그러니까 색다르게 투자를 하고 싶다면 돈을 좀 덜 들이면서 워터파크 짓는 것보다는 실내 파이프가 훨씬 돈을, 돈이 덜 들 거예요. 그러니까 실내 파이프, 캠핑, 실내 파이프 탁 타고 뭐 자전거 길도 뭐 한 바퀴 촥 타고 숲속에서 피, 피톤치드 촥 들이마시면서 끝내주잖아요. 그러고 나서 고기 구워 먹고 아니면 자기 차박으로 다 쉬고 그러고 그렇게 막 며칠씩 그 몇천 명이 돌아가면서 올 수 있다. 그 실내 파이프, 파이프가 가진 에너지, 에너지는 있어요. 이렇게 골치 아픈 것만 아니에요. 그러니까 서로 타겠다고 <laughs> 싸움들도 하고 막 그러는 거니까. 그러니까 기업체 관계자분들, 스키장 관계자분들, 뭐 지역 유치 사업을 바라는 지자체, 요런 또 스키협회, 그러니까 제 얘기를 듣고 또 어디 가서 얘기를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미사카가 몇십 년 동안 하고 있다. 중국의 실내 파이프가 더 큰 게 생겼기 때문에 우리나라 생길 수밖에 없어요. 거의 이거는 확실하다고 봐야 돼. 그런 건 그 주위 나라에 있는데 우리나라만 <laughs> 없을 수가 없고 생기게 돼 있어. 그 웅진의 사례는 아니고, 그건 아니고, 이제 미사카보다 나으면 나았지 뭐 더 나쁘지 않게. 그러니까 미사카는 그것만 있는데도 몇십 년을 해왔기 때문에 거기다가 캠핑을 좀 접목시키고, 예? 그리고 완만한 자전거 길까지 하면은 훨씬 이 흑자로서의 사업성이 안정적으로 될 확률이 높다. 예, 요거 그 잠재적 고객 중에 빠져, 중요한 게 빠져 있는 게, 우리나라 선수들 연간 뭐 오천만 원, 뭐 칠천만 원 들여서 원정 간다고 그랬잖아요. 일 년에. 근데 이게 세계 다른 나라 선수들도 이거에 대한 압박이 엄청 커요. 그래가지고 이 우리나라에 이제 그런 뭐, 어, 하프파이프 뭐 이런 시설을 지을 때 이게 가성비 있는 이, 이 스노우보드 학교, 그러니까 하프파이프 특화된 이, 이 요런 메카를 짓는 게, 그것에 이제 생각을 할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 이런 국가의 선수들을 봤을 때 한 이십 개국 이상은 된다고, 이십, 삼십 개국 이상은 봐야 돼요. 이제 올림픽 출전을 목표로 하는 국가, 뭐, 뭐 중동 쪽, 그리고 다른 이게 동남아 쪽, 그리고 유럽인데 이제 유럽에서 이제 중국을 갈 수도 있고 미국을 갈 수도 있는데, 요 나라들이 가성비에 맞춰 가지고 뭔가를 이렇게 구상하지 않고 그냥 그 파이프에만 이제 파이프 시설에만 짓는 경향이 있어요. 뭐 맘모스는 뭐 다 있다고 하는데 가성비 면에서는 좀 아니죠. 우리나라가 케이팝의 나라잖아요. 그러니까 전 세계에서 오고 싶어하는 경향은 많어. 많고 거기다가 이제 스노우보드 선수들이 이제 유학을 가려고 할 때 이제 가성비 있게 만약에 아니 좀 낮, 한 낮, 낮게 잡아서 오천만 원으로 봤을 때 한 천만 원, 이천만 원만 덜 들어가도, 그리고 여기 와서 뭔가 이제 뭐 회화나 뭐 단순 뭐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할 수 있다 그러면은, 그리고 그 숙소, 숙소가 파이프 옆에 같이 우리나라 선수도 쓸 수 있는 이제 뭐 고시원보다는 좀 크고 원룸, 원룸보다는 좀 원룸 정도? 그 정도 숙소가 같이 이제 근처에 있는다든가 이러면은 이제 만약 그게 강촌에 있다고 쳐봐요. 그러면 이제 남 이제 여가 시간에는 자전거 타고 강촌 쪽 그 자전거 타는 거는 거기는 그냥 뉴질랜드 뭐 미국의 어떤 절경이 있는 스키장 못지않게 거기는 월드 클래스예요. 누가 가도 너무 환상, 환상적인 자전거 코스고, 그것과 하프파이프를 유학을 올 수 있고, 그리고 가성비가 좋고 케이팝의 나라, 그리고 이게 그 미사카 하프파이프에서 일하는 그 직원들 이제 몇몇을 보면 거의 digger라고 하거든요. Digger. 왜 그렇게 부르는지는 모르겠는데 digger라고 불렀던 걸로 기억해요. 그러니까 이제 거기 그냥 탈 땐 타는 거고, 거기 막 눈 이게 정비하고 그럴 때는 그냥 공 더러운 옷, 그 공장에서 입는 옷 마다않지 않고 그런 옷 입고 작업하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 하프파이프는 타고 싶은 열정들이 워낙 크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일도 하면서 타는 거 타면 이제 비용이 절감되니까 그걸 하고 싶은 사람들이 엄청 이제 구하 못, 못 구할 일은 없는 거다. 예. 그래서 이제 입지조건 하프파이프, 한국의 하프파이프 입지조건을 얘기할 때 이 케이팝의 나라이면서 그 어, 전철에서 전철로 갈 수 있으면서, 그러니까 전철역 바로 옆에 있어야 되는 건 아니에요. 그냥 거기서 버스로 한번 이동할 정도. 그냥 오토바이, 오토바이로 한 십, 십오 분 정도, 십 분이면 갈 수 있는 거리. 그럼 되거든요. 그러니까 외국 선수가 우리나라에 유학을 왔어요. 그럼 와서 뭐 렌탈을 해도 되고 구입을 해도 되고, 면허증만 바꾼 다음에 뭐 저렴한 오토바이 막 한, 아니면 전기 자전거 막 몇십만 원이면 사거든요. 그러면 자급자족하면서 일하면서도 여기서 생활을 할 수가 있는 게 되거든요. 가지고 좀 가성비 있게, 어, 만약에 월세는 뭐 경기도와 강원도의 그 경계선 정도에 있는 곳이라면 월세가 그렇게 뭐 한, 뭐 한 삼십만 원, 이십오만 원, 한 이십오, 삼십만 원 정도, 뭐 더 잡아서 뭐 한 삼십에서 사십 잡아도 되지만 한 삼십만 원 내외에다가 생활비 자기가 해먹으면서 지낼 수 있고, 그렇게 하면서 스노우보드 유학을 우리나라로 올, 올 수 있게. 그러니까 이제 아까 다뤄, 다뤘던 것처럼 스노우보드 이제 우리 이제 하프파이프가 어느 정도 위치해야지 흑자성, 흑자가, 흑자의 안정권을 얘기하는 거, 이제 거리를 얘기해 줬잖아요. 어떤 조건. 거기에다가 외국인의 이 수요가 크다. 그래가지고 이게 한 오천에서 칠천만 원 드는 거하고 거기서 한 이천만 원, 이천만 원에서 그 더 밑으로 내려가면서 자기가 거기서 여기서 뭐 어학도 이제 아르바이트나 다른 단순 아르바이트를 해가면서 할 수 있다 그러면 이제 생활비가 많이 절감되기 때문에 음, 그런 점을 생각하면 이제 디테일하게 생각할 때 하프파이프가 원활하게 이게, 이게 수요를 많이 끌어들이면서 돌아갈 수 있다. 음. 그러니까 이게 케이팝의 나라에 스노우보드 유학을 왔고 이제 강촌 정도 이제 전철 라인 안에 있다. 거기 강촌에서 한 십, 자전, 자전거 오토바이로 한 십 분 거리. 그래가지고 이제 이제 우리나라 같이 살기 좋은 나라가 사실 없어요. 막 미국 뭐 이런 생활이 되게 불편해요. 근데 강촌 정도 거리에서 생활하다가 또 도심, 서울 도심까지 한 시간 남짓이면 들어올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 우리나라를 동경하면서 오고 싶고 와서 가성비 있게 생활할 수 있고 너무 좋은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의 스노우보드 학교라고 할까, 메카라고 할까, 이 스포츠 단지를 짓는다면은 어, 이게 우-, 국내 수요, 외국 수요를 같이 이제 염두에 두고 할 수 있다. 음. 우리나라가 가-, 가진 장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나라가 그렇게 스노우보드에 그렇게 이게 뭐 불모지로만 지낼 건 아니에요. 이게 어느 정도의 자본과 계획을 세운다면은 또 어떤 디테일한 자료를 가지고 한다면은 하프파이프에 관한 한 우리나라가 세계 최고가 될 수 있어요. 일본이 그러니까 이걸 한 이십 년을 이렇게 놓고 봤을 때 하프파이프를 미국하고 이제 미국하고 이제 조금 저기 눈이 많은 나라, 그냥 미국으로 하면 돼요. 미국, 유럽하고 일본이 양분을 한 건데 그 일본이 양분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한 게 이제 실내, 실내 하프파이프거든요. 근데 이제 거기보다 더 거기 이게 산속에 그냥 덩그러니 있는 건데 여러 가지 복합 시설을 가지고 이제 우리나라가 가진 그런 장점을 같이 연계할 수 있는 위치로 잡는다면은 우리나라로 스노우보드 유학을 올, 오는 나라 이제 그 선, 선수들이 많을 수 있다. 하, 하, 하나의 나라에서 한, 한 이십 명 잡아야 되거든요. 한 열 명, 이십 명. 왜 그러냐면 우리나라도 그래요. 유소년 선수 뭐 한 열 명, 스무 명. 돈 많이 들어가는 집 열 명, 스무 명. 그리고 이제 학생, 성인 해가지고 또 한 열 명, 스무 명 이렇게 잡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적게 잡아도 뭐 한 적게 잡아도 다섯 명에서 스무 명 정도 하, 한 나라에서. 그래서 이삼십 개국이 올 수 있는 수요가 있다, 우리나라에. 네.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Fuck me, I'm looking in the mirror, so foggy, but I've never seen clearer. I don't really think anyone can save me, and honestly, I'm not really sure I want saving. I like to be my own worst enemy. There's no risk if you don't try at anything, so I'ma just keep buying everything. See you in the next life, hope to be a better me. I don't think that my head's on straight, gotta flip it and grip it and go and get an x-ray. What's wrong with me? I just feel weight pushing on my chest and it squeezes till I suffocate. Better change my mindset, meditate. It's pretty cool that I'm alive and have better days. I could walk, see, hear, I should celebrate. Think I could change my mind, maybe elevate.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